사사기 14장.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 중에나 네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죽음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드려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음이더라. 무리가 삼손을 보고 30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 하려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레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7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하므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아멘. 사사기 14장입니다. 삼손의 잘못된 결혼입니다. 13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나실인으로 태어난 삼손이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어린 시절을 잘 보내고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4장에서는 청년으로 성장한 삼손이 당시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이방 여인과 통혼하고자 하는 잘못된 욕망을 따라 딤나 땅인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11절에서 20절은 결혼잔치 중에 수수께끼가 발단이 됩니다. 블레셋과 삼손 간의 이로 인해서 큰 접전이 벌어지죠. 이러한 삼손의 잘못된 결혼 사건은 당시에 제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타락한 이스라엘의 패역한 세대의 모습을 반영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잘못함과 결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그의 모든 활동을 통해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고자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두 번이나 삼손을 감동시켜 주셨습니다. 5절에서 9절이 첫 번째 감동입니다. 삼손이 딤나 이방 여인을 만나러 가는 도중에 사자를 찢어 죽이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19절에 보면 수수께끼로 인해서 블레셋 사람 30명을 쳐 죽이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은 바로 4절 말씀의 구체적인 예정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속적인 목적 달성을 위해서 타락한 길을 향하여 다름질 치는 삼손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사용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로마서 3장 10절에서 18절 보면 자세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삼손의 경우만 살펴보더라도 나실인으로 태어난 그는 민수기 6장 1절에서 21절에 기록된 나실인의 규정을 하나도 깨뜨림 없이 잘 지켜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씩 하나씩 깨뜨려가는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문제, 죽은 동물의 시체를 만지는 문제, 창녀와 관계하는 문제, 이런 것들은 나실인의 법을 분명히 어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비단 삼손만의 비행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전체에 팽배해 있던 악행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들어서 블레셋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택함받은 백성이 죄인의 구렁텅이에서 헤맬지라도 반드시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죄악된 행실에도 불구하고 그를 통해서 주권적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삼손의 비도덕적인 행실을 비추어 볼 때 그러한 그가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리라고 상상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구원은 결코 삼손의 선행이나 의지에 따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밀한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철저하게 진행돼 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사사들의 인간적인 약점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하나님이 도구로 삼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은총과 권능과 주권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1절에서 9절 나오는 사자를 죽인 삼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1절에서 4절 보면 삼손은 블레셋 사람을 딸을 좋아합니다. 아내로 맞이하고자 하죠. 5절에서 9절 보면 그리해서 이 여인을 취하러 딤나로 가는 도중에 사자를 찢어 죽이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 죽은 사자에게서 난 꿀을 또 먹게 됩니다. 10절에서 20절에 보면 훗날 여기서 수수께끼를 착안하게 됩니다. 이 수수께끼의 발단이 아스글론의 블레셋 거민 30인이 삼손에게 쳐죽임을 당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이상과 같은 본문에서 우리는 몇 가지 사실을 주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 백성의 죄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삼손은 블레셋 여인의 신앙 상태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안목의 정욕을 따라 그 여인과 결혼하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에 보면 나옵니다. 이러한 죄악은 노아 당시에도 대단히 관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자를 아내로 삼았다라고 창세기 6장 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과 사람이 이렇게 대꾸되지 않습니까? 그들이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목적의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삼손은 나실인입니다. 사사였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애국심이나 블레셋에 대한 증오심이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먼저 블레셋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블레셋의 의혹을 피한 후에 그들을 격퇴할 기회를 얻고자 나름대로 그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이는 의도가 선하다고 하더라도 어리석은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것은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삼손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었을 때 그는 사자의 시체에서 꿀을 먹는 것 같은 하나님의 은총을 맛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삼손은 그 부모와 함께 딤나로 내려가던 도중에 사자를 만났습니다. 이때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됐습니다. 맨손으로 사자를 찢어서 죽였습니다. 이는 삼손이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써 블레셋을 격파할 수 있는 기회를 찾으려 한 인간적인 방법과는 상당히 대조적인 것입니다. 장차 삼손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블레셋을 패망시킬 것을 의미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혼인잔치와 수수께끼에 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10절에서 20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마침내 삼손이 딤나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고서 혼인잔치를 베푸는 장면이 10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이 자리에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11절에서 14절을 보면 수수께끼를 냅니다. 이를 계기로 삼손과 블레셋 간에는 충돌이 벌어집니다. 이에 삼손은 최초로 블레셋을 15절에서 20절에 응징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이 구원되는 시발점이 되는 것이죠. 훗날 사무엘, 요나단, 다윗 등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손에서 원칙적으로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교훈을 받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백성의 유익을 도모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삼손의 수수께끼를 통해서 발견됩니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는 사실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말한 말씀과 같이 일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고난이 겸손과 순종의 의미를 낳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의 손길을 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기를 원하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초자연적인 권능으로 단번에 블레셋을 진멸할 수 있었습니다. 허물 많은 삼손에게 그 일을 맡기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일에 인간을 동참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삼손의 결혼 실패는 불신자와 혼인하는 일에 경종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삼손의 수수께끼는 어떤 면에서 민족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였다 볼 수 있습니다. 삼손의 아내는 자신의 남편보다 자기 민족의 자존심을 더욱 중히 여겼기 때문에 수수께끼의 답을 블레셋 청년들에게 알려주고 맙니다. 이로 볼 때 신앙적인 관찰 없이 외모만 보고 취한 아내는 결국 신앙과는 상반된 이념 때문에 꼭 가정불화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수수께끼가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히브리어로 수수께끼는 히다라는 불가해한 격언, 비유, 불가능한 질문, 논쟁, 문학이나 문답식 대화, 초보적인 교리, 문답 등을 뜻하는 포괄적인 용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수수께끼에 관한 성경의 전형적인 예가 바로 본장의 삼손의 수수께끼입니다. 이런 수수께끼는 유머의 한 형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수수께끼는 단순한 게임이 아닙니다. 상대의 지혜를 보기 위한 일종의 시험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로 명성이 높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스바 여왕의 수수께끼를 잘 풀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상 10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한편 수수께끼는 선한 사람들의 교훈, 예언자들의 예언 가운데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삼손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훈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셔서 결혼도 생활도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